다니엘 칠백오십칠 후엠아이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구일. 하나님, 오늘 어제 비가 많이 와서 그런지 날씨가 많이 서늘했습니다. 아, 올여름 이런 날씨였으면 좋겠다라는 소원이 들지만, 그러나 햇빛이 쨍쨍해야 곡식이 열고 과일이 단맛을 낼 것 같아 마음을 금방 돌렸습니다. 하나님, 오늘 시원한 날씨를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. 병원에서의 진료, 또 진료의 결과, 다시 예약. 하나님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, 하나님. 제가 하나님께 말할 수 있는 것은 감사합니다 라는 말뿐입니다. 아버지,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